지금 일본의 구마모토에 왔는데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일본을 여행해볼까 합니다. 한국어로 되어 있는 관광책자를 여기 관광 안내소에서 구했어요. 어쨌든 이 관광책자를 보고 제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공항에서 바로 나온 다음에 일단 교통카드를 먼저 사야겠죠? 이천 엔이니까 얼마지? 아, 한국 돈 한 이만 원 정도? 뭘 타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laughs> 지하철을 타고 가야 되는지 아니면 뭐 버스를 타야 되는지 모르겠는데 표지판을 보고 가려고 합니다. 표지판. 어, 일단 여기 보니까 노선버스. 숙소의 위치만 제가 한국에서 검색을 하고 왔습니다. 어, 제가 묵은 호텔만 한국에서 예약을 하고, 그리고 이제 무작정 이박 삼 일 여기 구마모토 여행을 왔는데, 니시 쿠마모토. 니시 쿠마모토는 어딨지? 일단 이 구마몬 카드로, 이 구마몬 교통카드로 구마모토 역까지 갈 수 있는지 일단 봐야겠어요. <laughs> 일단은 이걸 타고 물어봐야겠어. 아, 어쨌든 간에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타야 되니까. 아, すみません. 어, 私は 아, 구마모토 駅に아,
熊本駅、ああ、オッケー。ステーション。
아, こ、こ、このくまモンカードを、あ、つ、あ、使い、使い、使い、使います。あ、ここで、ま、待って。あ、네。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네. 아, 이 일본의 오른쪽 운전석 이거 적응이 안 되기는 한다. <laughs> 자, 일단 버스는 출발을 했는데 어, 제대로 된 데서 내릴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확실히 후쿠오카나 오사카보다 여기가 여행 난이도가 그 조금 더 높은 게 뭐냐면, 일단은 공항에 지하철이 없고 버스를 타고 나와야 되는데, 일단 여행객들에게는 버스를 타고 나가는 것 자체가 부담이잖아요. 그리고 이 버스가 약간 좀 시내버스의 그런 느낌이에요. 진짜 딱 둘러보시면 이런 시내버스 같이 생겨서 이 구마모토 공항에서 시내까지 이동하는 이 버스에서 본 모습은 그냥 이래요. 진짜 이런 곳이에요. 이런 곳.
다음 정류장은 종점 쿠마모토 역 앞입니다. 내리실 때에는 버스가 완전히 정차한 후 자리에서 일어서 주십시오.
니시 구마모토. 니시 구마모토로 한 정거장 내려가야 돼. 여기 맞겠지? <laughs> 여긴가? 어? このクロモンカード。 아, 아, 야, はい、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バスのカードです。
아니 뭐 이런 황당한 경우가 있어요. 아, 구로몬 카드는 또 안 된대 여기선 또.
자, 일단 이렇게 표를 샀습니다. 이거를 이렇게 넣나? 됐어. <laughs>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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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설마 지금 들어오는 열차인가? 맞나? 보이나요? 여기서? 여기로? 맞겠지? 근데 지하철역 안 왜 이렇게 사람들 왜 이렇게 조용해? <laughs> 나 혼자만 얘기해. 아무도 얘기를 하지 않아. 우리나라 같으면 완벽하게 막 분리가 돼 있고 아예 기관실이 좀 떨어져 있는데 여기서는 기관사가 운전하는 이런 걸 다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 선로를 앞에서 그냥 보면서 갈 수 있어. 이거 내가 <laughs> 예약했던 호텔이 바로 앞에 있어. 아, 이건 진짜 좋다. 아, 이런 거 주구나. 아, <laughs> こんにちは. 아,
車ないですか？
車?
車ないです。
아, ありません. 아, 車はありませんです。
わかりました。
あ。
えーお名前間違いないですかね。
あ
はい。ではサインをいただいていいですか。
サイン일본의 육만 원짜리 호텔. 제가 육만 원 주고 예약을 했거든요. 이 박에 십이만 원? 과연? 오! 이거 깔끔하게 완전 깔끔한데 조그만하기는 진짜 조그만해요. 와. 야, 화장실, 욕조. 봐봐, 와. <laughs> 화장실, 욕조. 요, view 완전 괜찮아. View. 야, 이거 city view. 저는 아주 fresh하게 씻었습니다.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면서 돈코츠 라멘 가게를 찾을 겁니다. 하시모토 어, 미용실. 아, 여기서 머리도 잘라야겠다. <laughs> 하시모토. 아, こんにちは。
どちらのか from 台台湾
아, 아, 私は韓国人です。
あ、韓国のえー、トトワイス大好き。
韓国人。んトワイス。
トワイス大好き。
아. 아. 아까 일단 머리를 자르고 나왔거든요. 아, 지금 라면 가게를 찾고 있는데 여러분, 제가 저쪽으로 갔다가 지금 한 바퀴 돌아온 것 같거든요, 지금. 아, 근데 이 근처에서 돈코츠 라면 가게는 결국 못 찾았어요. 결국 못 찾았는데 우동 가게는 찾았어, 지금. 어, 근데 여기는 우동 가게가 아니라 공장 같은 느낌인데? <laughs> 모르겠어요. 한번 가보게요.
아, こんにち、こんにちは. <laughs> 아, 우동 食べ, 다, 食べたい. 아, 아, 식당하고 우동하고 뭐 이런 걸 같이 하나 봐요. 어, 이거 신기한데? 아, 나, 何うどん, 나, 何うどんが人気ですか?これが人気ですか? 아, これ一つ, 아, 아, ここ、ここ、こ。 아, これは一つください. 아, 이렇게 막 여기서 바로 막 만들어 주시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신기하네. <laughs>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되게 이게 좀 특별한 것 같은데 이거를 <laughs> 고기하고 우동하고 이렇게 따로 이렇게 볶아가지고 그래가지고 만들어서 이렇게 한 번에 뭐 섞는 뭐 그런 건가 봐요. 와. 원래는 제가 돈코츠 라면을 찾으러 갔는데 없어서 그냥 우동으로 타협할까 해서 왔는데 어? 의외로 괜찮아, 이런 느낌이에요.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음, 일단 우동을 일단 우동을 다 먹었고요. 이제는 어딜 가지? 현재 일본 카메라의 위치는 어디까지 와 있는가? 어, 이걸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본 전자제품 카메라 가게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어떤가? 크기는 엄청나게 큰데? <laughs> 크기는 엄청나게 큰데 이렇게 캠코더가 아직도 있잖아요. 캠코더가. 이건 진짜 아, 정말 일본은 안 바뀌는구나. 그리고 이 후지필름, 이 감성 카메라 <laughs> 아직도 있어요. 이런 감성 카메라 캐논, 야, 오십이만 원, 오백만 원짜리 캐논 아직, 아직 건재합니다. 이거 아직 건재해요. 캐논, 니콘 아직 죽지 않았어. 죽지 않았어. 디 칠백팔십 죽지 않았어. 과연 이게 뭘까요 도대체? 이게 뭘까? <laughs> 이게 뭐하는, 뭐에 쓰는 물건일까요 도대체? 이거 캐릭터를 프린팅해주는 그런 기계인가 보네. 아, 얘네들 아직 이렇게 씨디를 팔기는 하는데 설마 디스켓 파는 거 아니겠지? <laughs> 플로피 디스크 막 이런 거 파는 건 아니겠지? 솔직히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씨디를 파는 것도 사실상 좀 놀랍긴 한데 설마 디스켓 팔아? 아니겠지 그건. <laughs> 디스켓은 안 팔겠지. 디브이디, 씨디롬은 그래도 이렇게 파네요. 그래도 디스켓은 안 파네. 그래 그래 설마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아무리 일본이어도 그렇지 디스켓을 팔겠어. 그러진 않겠지.
와, 이건, 이건 또 신기하다. <laughs> 디브이디 넣고 이거 돌리는 거. 아, 디브이디 플레이어. 아, 그래도 엘지도 있네. 엘지. 엘지 디브이디 플레이어. 아, 근데 디브이디하고 텔레비전하고 같이 합체되어 있는 거? 이런 건 우리나라에서 이미 다 없어지지 않았나? 장사가 안 되네요. 하긴 얘네도 이제 경제 위기지. 돈이 있어야 쓰지. 돈이 없는 거예요, 일본이. 신기한 거 발견했습니다. 저기에 빠친코가 있어요. 아니, 빠친코 근처인데 아무것도 없어. 아니, 일본 맛집 없어? <laughs> 어? 일본에 맛집이 없나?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그래도 여기에 일본 자판기가 있다. 자판기에서 뭐라도 빼먹자. <laughs> 뭐라도 빼먹읍시다. 이 포도주스를 샀습니다. 오케이. 아니, 일본까지 왔는데 이렇게 그냥 자판기에서 포도주스나 먹으라고? 이건 너무한 거 아니야 이거? 어? 아, 이거 완전 핵노잼인데? <laughs> 아, 결국 다시 이 구마모토 역으로 제가 다시 왔어요. 스마트폰을 사용하지 않고 여행을 하려는데 여기서 주문을 하려고 하니까 큐알코드로 주문을 해야 되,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스마트폰을 써야겠습니다. 이건 무리인 것 같아요. 큐알코드를 찍으면 핸드폰에 이렇게 나오는데 이걸로 이렇게 주문을 해요. 이 초밥에 맥주 한 잔 아주 좋아. 음, 구마모토 성에 가볼 거거든요. 어제는 제가 술을 너무 많이 먹어가지고 <laughs> 어, 혼자 그 백화점 같은 그곳? 거기 가가지고 막 술 먹고 뭐 하고 하다가, 근데 여기가 그 니시 구마모토 역이잖아요. 여기에 사람이 한 명도 없어. <laughs> 아니, 지하철역인데 진짜 사람이 없어, 사람이. 제가 어제 산 쿠마몬 카드가 뭐 지하철에서는 또 안 되고 막 그러잖아요. 그래서 버스를 타는데 만약에 또 쿠마몬 카드가 안 될까봐 일단 여기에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그 교통카드를 그냥 사야겠어요. すみません、あ、このあカードをどこにあ買いますか？
あ、ここで買えます。
ん？
ここで。
あ、ここで？あ、何カードは一番ですか？
ここで買えるのこれだけ。すごか。
スコカ？あ、スコカいちまいください。
これがスゴカですね。中にせんごひゃくえんは入って
아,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드디어 이거 또 샀습니다. 아니, 교통카드만 도대체. 아니, 왜 하나는 되고 왜 또 뭐 하나는 안 돼? 진짜 이 구마모토에는 이 구마몬 캐릭터가 정말 어딜 가든 다 있는 것 같아. 되게 사실상 귀엽습니다, 얘. 사실 여기 보면 막 구마모토의 그 기념품들 되게 많이 팔아요. 좀 이런 지역 특색에 맞는 이런 기념품을 좀 사다 주면 한국에다가 선물할 때 좀 뭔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게 무슨 뭐 구마모토 주변 그 무슨 버스래요. 어, 구마모토 캐슬 루프 버스니까 그냥 타. <laughs> 됐다.
熊本城行きよろしいですか。熊本城博物館方面行きです。では発車します。
여기 보니까 여기는 또 구마몬 카드만 되고 나머지 뭐 스코카나 뭐 스이카 이런 것도 안 된다고 나오네. <laughs> 아니 진짜 왜 뭐는 되고 뭐는 안 되고 이러면 어떡합니까 진짜. 그 사쿠라마치 버스 터미널에 내렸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구마모토 그 성까지 되게 가깝대요. 그러니까 여기 지금 내려가지고 어 일단 뭐 좀 한번 둘러보고 둘러보면서 구마모토 성에 가볼 거예요. 어 이건 진짜 맛있어 보이긴 한다. 아, 약간 규동? 장어덮밥? 이런 거고. 아, 이거 말고 돈코츠 라면을 먹고 싶다고. 이런 거, 그치? 어, 내가 좋아하는 라면이야. 일본엔 이 주문이 키오스크가 아니라 자판기다. <laughs> 음, 돈이 나왔고 이 표가 나와. <laughs> 이렇게 혼자 앉아가지고 벽을 보고 이렇게 밥을 먹는, 어? 이런 걸 보면 참 일본 사람들은 어떻게 보면 굉장히 고독하고 외로울 것 같아. 이 완전 뜨거운 이 <laughs> 광장으로 나왔습니다. 이거 왜 틀어놓는 거야 이거 도대체? 어? 이걸 뭐더러 틀어놔서 이런 광장에다가 이런 <laughs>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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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이거? 어? 이거 시원하라고 틀어놓는 거니 이게? 어? 아사히 맥주 이거 슈퍼드라이 이거? 이거는 우리나라에도 있어. 근데 이건 내가 처음 봤어. 그리고 이런 아사히 흑맥주 이건 나도 처음 봤거든요. 이 한국에는 없는 아사히 맥주를 한번 사보겠습니다.
こちらプッシュお願いします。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아, 오케이. 아, <laughs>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돌아다니면서. 잠깐, 나 이게 뭔가 했는데 <laughs> 뭔가 했는데 빠친코였어, 빠친코. 보니까 되게 할머니 분들도 이런 데를 가시네. 참 이건 정말 이해할 수 없는 문화 중에 하나다. 아, 아 그런데 여기 보니까 또 돈코츠라면 또 파네요, 이거. 아, 이거 돈코츠. 근데 이런 데 한번 가보고 싶었는데 지금 배불러서 일단은 패스하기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또 빠친코가 또 있다. <laughs> 아니, 무슨 빠친코가 한 집 건너 한 집으로 있어. 어, 아, 여기도 이제 마라탕이 침입을 했네요. 여기도 마라탕이 왔습니다. 마라탕. <laughs> 아, 이제 일본에서도 이제 마라탕이 인기가 조금 있나 봐요. 어, 그리고 여기는 뭐야? 면세 약국이야? <laughs> 근데 약국인데 이런 키링 같은 거 판다. 근데 키링도 구마몬이야, 구마몬. 진짜 구마몬의 진심인 구마모토다, 여기는. 응? 여기는 이제 구마몬의 그 진심인 구마모토다. 아, 근데 진짜 이 구마모토에서 제가 먹고 싶은 게 되게 많은데, 아니 근데 <laughs> 배가 부르니까 다 먹을 수가 없잖아. 아, 이건 되게 좀 아깝다. 산 스티크.
あ、スティック
어, スティックはどこですか?
スティックは、あー、スティックの日焼け止め、スティック、うん、クリームとスプレー、スプレーでもいいです。
음, 어, 스프레이. 어, スプレー도 いいです.
スプレーだったら、こう、ここら辺。
일단 이 일본에서 산 이거 선크림 한번 써보겠습니다. 아, 이게 뭐 얼굴에 가스를 뿌리는 것 같아, 이거. 아니, 이게 잠깐만. 이건 아니, 중요한 거는 내가 이거 지금 뿌렸잖아요. 옆에 사람이 도망갔어. 옆에 사람이 계셨는데 도망갔어. 이게 간편하게 뿌리면 된다고 하는데 이게 좀, 아, 얼굴에 에프킬라를 뿌리는 그런 느낌? 어, 그런 느낌이에요. <laughs> 이게, 이게, 이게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잠깐만. 일본 돈키호테입니다. 돈키호테. 아, 돈키호테는 와봐야지. 돈키호테 오니까 아, 정말 이 구마몬 캐릭터에는 이 구마모토가 진심이다. 양말부터 해가지고 이게. 예. 아, 이거는 하나 사, 살볼만하다. 구마몬 티셔츠. 이거 이따가 제가 와가지고 살 겁니다. 일단은 지나가고, 어, 구마모토 성을 먼저 간 다음에, 그 다음에 구마모토 성을 간 다음에 돌아왔을 때 그때 살 거예요. 그때.
진짜 돈키호테 여기는 아예 정신없게 그 사람의 이동할 수 있는 그걸 굉장히 최소한으로 해놓고 상품 진열을 진짜 빼곡하게 해놔요. 진짜 아예 막 어딜 내가 나갈 수가 없게끔. 그러니까 내 주변 모두가 다 물건 상품으로 다 진열이 되어 있어. 그냥 빼곡하게 놓는 이게 돈키호테 그거예요. 약간 좀 안을 미로처럼 이렇게 해놨거든요. 미로처럼 해놔서 아, 내가 어딜 들어왔는지 지금 까먹게 돼. 이걸 한번 먹어보고 싶다. 난 지금 샤인머스켓 스무디가 땡긴다. 아, 샤인머스켓 스무디 ください. 아, このカード. 아, キ、キオスク? 아, ここでた、た、食べ、食べま、食べます。 응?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저기 이 횡단보도 지나서 저쪽에 이 구마모토 성이 보여요. 가소 신사. 여기 안에도 또 신사가 있네요. 근데 정말 일본에는 신사가 많은 것 같아요. 아, 저기 딱 보이네. 어. 아, 여기가, 저기가 이제 구마모토 성. 딱 여기서 사진을 찍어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이곳이에요, 이곳. 이 문양 정말, 아, 아니 왜 구마몬한테 갑옷까지 이렇게 입혀놨어. <laughs> 진짜. 아, 우리 구마몬. 여기가 구마모토 성 입구네요. 아, 아, チケット買い、買いますか? 아, 아, 一人いくらですか?
一人ですね。お城だけだったらお一人はっぴゃくえんです。
아, 아, このカードいいですか? 큐알 코드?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여기 이제 성을 천수각이라고 하고 그 밑에 원래 이렇게 밑에 물이 흐를 수 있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그러니까 원래는 여기 밑에 물이 흘렀던 곳인 것 같아. 그 성을 보호를 하는 거죠, 이제. 아, 뭐 이런 곳이네요. 근데 진짜 덥기는 오지게 덥다, 진짜. <laughs> 천수각 육 층까지 그냥 계단 걸어서 올라오면은 여기 밑에는 뭐 촬영 금지라고 해서 제가 촬영을 못 했는데 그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올라 그냥 계단을 타고 올라오면 막 박물관처럼 해서 막 여기 막 역사 연대표도 붙여놓고 이것저것 뭐 해놓은 게 많기는 해요. 아, 더운 거 빼고 다 괜찮은 이 구마모토 여행. 그러니까 겨울에 오시면 괜찮은 것 같아요. 겨울에 오시면 여기 천수각도 볼 수 있고 사실상 관광객도 많은 것 같아. 나쁘지 않아. 한번 꼭 오십시오. 여기 천수각. 약간 추천 좀. 약간 추천. 아, 초코 아이스크림 ください.
사실상 보면 여기 살만한 게 되게 많거든요. 제가 여기를 그냥 지나치려고 했는데 이름이 너무 특이해서 <laughs> 그래서 왔어요. 이름이 뭐냐면 제때리아예요. 제때리아. 제때리아가 뭡니까? 제때리아. 보시면 저 위에 또 구마몬이 또 저렇게 만세 부르고 있고 <laughs> 구마몬이 있고, 그러니까 여기 이 구마모토는 어떻게 봐도 이 구마몬의 동네다. 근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이 구마몬이 뭐냐면, 구마가 뭐냐면 곰이에요. 곰. 곰. <laughs> 그러니까 기역 미음이잖아. 곰. 근데 곰을 얘네는 구마라고 하는 거예요. 쿠마. 쿠마. 정확한 말하면 쿠마입니다. 그러니까 쿠마, 곰 비슷하잖아 이제. 그리고 뭐 부동산 가게 여기 밑에 있는 이런 그 스시 가게가 있어요. 아, 진짜 이런 데 가서 먹어야 돼. 딱 봐도 그 일본 그 전통 장인이 뭔가 만들 것 같은 그런 분위기의 느낌이라는 게 있잖아요. 일단 여기는 뭐 한글 메뉴가 전혀 없고 전부 다 일본 메뉴예요. 이렇게. 아니, 메뉴판이 보면 이렇게 있어서 좀 알아보기가 힘들어요. <laughs> 이게, 이게 도대체 얼마라는 거지? 천팔백이십 엔인가? <laughs> 천팔백이십 엔인가? 천팔백이십 엔인가? 진짜 진짜 신기한 거 발견했어요. 이렇게 맥주 위에 글씨가 써 있어. 아, 진짜 이 맥주 위에다가 글씨 써준 거 완벽한 감성이었어. 구마몬 캐릭터가 여기도 있어요, 진짜. 그러니까 이 구마모토는 이 전 지역을 전부 다 이 구마몬으로 다 이렇게 만든 그런 것 같아. 레몬을 이렇게 무한정 막 뿌려댄다. 음, 사실은 <laughs> 회는 똑같습니다. <laughs> 왜냐면 어쨌든 같은 생선이잖아. 그러니까 원래 음식이라는 거는 어느 하나에다가 막 이렇게 조미를 많이 하고 막 섞고 뭔가 해가지고 그렇게 만들어야지 이게 그 뭐라고 해야 되지? 어, 그게 이제 그 요리의 실력인데, 그 어쨌든 그냥 살아있는 생선을 썰은 거잖아요. 이거에 대해서 차이가 있을 수가 있나? 음, 좋아. 아주 좋아. <laughs> 이거 아주 좋다. 음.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우와, 이렇게 나와, 이렇게. <laughs> 아니, 괜찮아. 나, 나는 별로 기대하지 않았거든요. <laughs> 별로 기대하지 않았는데 어, 이렇게 나와요. 그때 우리 옛날에 그런 거 있었잖아요. 그 재벌집 막내 아들에서 진양철 회장이 나와갖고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이게 그 산토리 하이볼 같아. 딱 봐도 여기에 산토리 이렇게 하이볼 나와 있거든. 괜찮네. 여기는 밥, 밥알이 뭐라고 해야 되지? 약간 진짜 그 새콤하면서 그냥 그 입에서 사르르 녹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이에요. 그러니까 스시의 가장 그 중요한 게 뭐냐면은 밥을 딱 먹었을 때 그 밥알이 입에서 살살 사르르 녹아야 돼, 이렇게.
아, これは, 아, これは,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 구마모토를, 아, 손님들이 손해야, 손님들이. 이렇게 맛있게 그 회를 먹고 지금 나왔는데 여기 있잖아요. 이렇게 보이는 이 무료 안내소, 뭐죠 이거? <laughs> 어, 이런 이 무료 안내소, 이 거리를 걷고 있다. 어, 근데 어, 이, 이 안내가 절대 무료는 아닙니다. <laughs> 어, 어떤 그 안내를 해주는지, <laughs> 어떤 안내를 해주는지 대충 감은 오실 텐데, 어, 어쨌든 여기가 무료 안내소 거리랍니다. <laughs> 그냥 여길 거리를 걷는 게 내가 뭔가 자유를 느끼는 것 같고, 어, 좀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그 이 일본을 완벽하게 내가 즐기는 것 같다. 어, 그런 느낌이에요. 일본을 즐길 수 있는 느낌? 이 사쿠라마치 버스터미널, 와, 진짜 너무 낭만적이지 않아요, 진짜? 아, 근데 날씨가 근데 아직까지는 좀 뜨겁기는 해요. 아직까지는 좀 뜨거운데, 나 진짜 만약에 날씨 좀 풀리고 하면은 그냥 여기 공원에 앉아가지고 진짜 맥주 한잔 계속 하면서 <laughs> 그냥 여기서 좀 쉬고 싶어. 그냥 한숨 자고 싶어. 여기 바닥에서 그냥 <laughs> 누워가지고 자고 싶은 느낌이야 진짜. 아, 근데 진짜 여기서 바라보는 진짜, 아, 구마모토 정말 너무 아름다워요. 와, 이 옥상 루프탑 바. 아니, 이런 곳이 있는데 왜 사람이 없냐고. 나는 그게 제일 신기하다니까요. 보세요. 이게 조명하고 해가지고 동물을 이렇게 <laughs> 예쁘게 꾸며놨어요. 동물 안에다가 이렇게 해가지고 조명을 딱 비춰가지고, 아, 기린 막 이렇게 해가지고, 아, 이런, 이런 데가 있나? 진짜? 그러니까 애들이 막 놀고 막 이렇게 활동할 수 있는 막 그런 곳인데, 저 멀리 보이는 게 천수각이에요. 네. 근데 여기, 여기서 진짜 그 불빛이 딱 해가지고 저 천수각이 딱 보이는데, 아, 완전 멋있네. 아, 근데 여기의 분위기 진짜 안 오면 후회한다. 연인들끼리나 아니면은 같이 여행 온 사람들끼리 여기 한번 같이 걸어가 봐. 아, 말도 안 돼. 이런 곳에 사람이 없어. 이렇게 칵테일하고 빙수하고 같이 먹는 게 개꿀맛인 것 같아요, 진짜. 완전 개꿀맛. 여러분, 저는 이제 또 버스를 타고 다시 또 이제 숙소로 돌아가려고 합니다. 지금 호텔로 돌아왔고요. 이 호텔의 이 음료 바에서 그냥 음료수 한잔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여기서 이제 와인 이런 거 따라 마실 수도 있고요. 여기 이 음료 자판기에서 여기다 놓고 이렇게 따라 마시면 됩니다. 하룻밤 자고 내일 아침에 이제 열두 시 비행기니까 내일 아침에 이제 다시 공항으로 가서 한국으로 귀국을 해야겠네요. 아, 또 이 구마몬 카드 충전하는 것도 또 밖에 있어. 날 뜨거운데. 근데 지금 팔월 말인데도 이 구마모토의 이 날씨 진짜 너무나도 덥습니다. 진짜 <laughs> 인간적으로 상상을 초월할 수 없을 만큼 덥습니다. 아, 여덟 시 이십 분에 가도 충분합니다. 어, 여덟 시 이십 분에 가면 충분하지. 굳이 그렇게 빨리 갈 필요는 없잖아요. 여러분, 지금 십팔 분인데 리무진이 이미 왔어. 자, 빨리 가야 돼. 지금 이걸 먹고 싶어요. <laughs> 이걸 먹어서 여기서 공항에서 이거 한 그릇 하고, 어, 진짜 어쨌든 이걸 지금 시키러 가, 가보겠습니다. 이거 <laughs> 열한 시 오픈이에 또. 아니, 나 열두 시 비행기인데 이거 열한 시 오픈이면 어떡해. 아, 이 회덮밥집은 열 시부터 연대요. <laughs> 그래서 지금, 지금 시간이 아홉 시 오십 분인데 잠깐 기다리라고 하거든요.
あ、サーモンいくらはい。
어, サーモン、어, 이, 아, ひ、ひと、ひとつでください。
一つですね。はい。じゃあ、あちらのレジに行きま すね。
아, 아, はい. 일단 작아요. 항상 작긴 한데 예쁘긴 하다. 예쁘긴 하고 작긴 하고, 이 된장국 한 그릇과 이 그 연어 회덮밥, 이 연어회 한 점, 그리고 밥. 저는 이제 한국으로 돌아가야겠습니다. 이제 시간은 열 시 십일 분이고요. 저는 가야겠어요. 여러분 안녕.